여기는 고창 선운사 영산전에 있는 벽화들입니다. 여기는 벽화에 꽃잎에 동자가 태어나고 그래서 화불로 되어 있고, 여기는 북이 있고, 여기는 금이 있고 나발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기가 부처의 세계라는 뜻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또 목탁이 있고 요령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대부분 부처의 세계를 나타나는 건데, 파주 보광사 가면은 코끼리라든가 이렇게 아름답게 되어 있는데, 고창 선운사에도 이렇게 아름답게 그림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편에도 그림이 되어 있는데 반대편은 가지 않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독특한 무늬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쉽게 모르는데 육각형 모양이 되어 있는 육바라밀입니다. 육바라밀을 다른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신발, 초승달, 가위, 여기는 구름, 금강저, 보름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거꾸로 되어 있는 U자인데요. 이것을 신발로 보기에는 신발 굽으로 봐야겠죠. 그래서 신발 굽이니까 인요. 여기는 초승달이니까 지게, 지혜, 지게입니다. 마음의 선정을 뜻하고, 여기는 가위입니다. 자기의 어려운 것이 닥치는 것을 가위로 자른다는 뜻으로 또 있고, 이 구름은 하늘이 있기 때문에 선정을 뜻하고, H 모양의 이거는 우리가 금강저입니다. 금강 지혜, 반야 지혜죠. 이 구름은 이게 있는 나타나는 이 보름달은 우리가 말하는 보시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다시 베푼다 해서 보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이 표현된 것이 그 강원도 고성 금봉사에도 있고, 그 석주로 되어 있고, 대구 파계사, 여기 꼭 천정에도 되어 있고, 울산 백양사에도 되어 있습니다. 또 송광사, 파주 우리 순천 송광사에 가면은 벽화에 되어 있는데, 그거는 하나의 이거 이렇게 그 표현 안 되어 있고 하나의 그 벽화 형식으로 여러 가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창 선운사 오면 탑도 보고 되겠지만은 여기에 있는 이 육바라밀을 보면서 아, 이런 모양을 표현되었다, 이런 모양이 있다, 그것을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지금 고창 선운사 영산전인데 다른 데 영산전보다도 상당히 크게입니다. 뭐 불상도 크고 1821년에 만든 것인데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그 영산전보다 다르게 되어 있고, 이 무늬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는 반대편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면 뒤에는 코끼리와 산예가 있습니다. 즉 우리 코끼리 사자라 하죠. 이게 코끼리가 있습니다.
코끼리가 아주 이게 하얀 코끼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청색에 코발트색으로 되어 있는 산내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영산정 오시면은 잘 둘러보시고, 지금 안에서 법회를 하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자. 지금 대웅전이 공사 중이어서 제대로 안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산신각은 독특하게 산신각에 있는 그 호랑이 산신이 있고, 여기는 검단선사를 모시는 산신각입니다. 국내에서는 보기 드물게 산신각에 산신이 아니고 스님을 두 분 모시는 벽화가 남아있는 것이 그림이 남아 있습니다. 좀 독특하죠. 자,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제대로 봤으면 싶어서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활주도 깊게 높게 씁니다. 이 선운사의 큰 특징은 대부분 건물들이 크다는 것이요. 아주 높게 2층도가 많았다는 설로 보여줄 정도로 아주 큰 건물이, 대형 건물이 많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 보시를 많이 해서 아마 이렇게 아름답고 큰 절이 많이 만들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는 고창 선운사였습니다.